형님들이 이제 아이온 투 플레이 하시면서 만렙 사십오 렙이죠. 만렙을 찍은 다음에 어떤 거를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지, 사실 아이온이라고 하는 게임이 만렙을 찍고 나서 그 다음부터가 진짜 시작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필수로 해야 하는 콘텐츠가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 이 네 가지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그 콘텐츠를 플레이했을 때 어떤 걸 얻을 수 있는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지역 퀘스트입니다. 이 지역 퀘스트라고 하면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뭐 클리어를 하신 것도 있고 그렇지 않으신 것도 있으실 텐데, 인게임에서 J를 누르면 에피소드 메인 퀘스트가 나오고 탭에 지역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역 탭을 클릭하시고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이 퀘스트들이 지역 퀘스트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에서 그럼 이 지역 퀘스트를 깨면 뭐가 좋냐, 인게임에서 잠깐 볼까요? J를 누르고 지역을 누르면 여기 퀘스트 리스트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누르면 다 기본 보상이 이렇게 데바니온 결정이라고 하는 이 아이템을 주죠. 그러면 이 데바니온 포인트는 다 찍고 안 찍고의 차이가 또 굉장합니다. 렙업을 진행하시면서 일반적인 지역 퀘스트를 진행하고 깨고 얻으신 거 플러스 깨지 않은 부분들까지 만렙을 찍고 나서 꼭 지역 퀘스트를 전부 다 클리어를 해주셔야 됩니다. 결정도 주고 템도 주고 뭐 타이틀도 주고, 그리고 이제 레벨 높은 지역 퀘스트를 깨게 되면 데바니온 결정 아리엘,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만렙을 찍고 활성화가 되는 요 데바니온 노드 중에 아리엘, 아스펠, 여기를 찍을 때는 필요 데바니온 결정 아리엘, 그러니까 아리엘자가 붙은 게 이 포인트가 있어야 이 노드를 찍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찍으려면 아 일반 데바니온 결정이 아니라 아리엘 또는 아스펠이라고 이름이 붙은 결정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봉인 던전과 주둔지. 이것도 이제 일반 필드 맵에서 퀘스트를 진행하시면서 많이 마주치셨을 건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일반적으로 맵에 근처에 가지 않았다고 하면 이렇게 나와요. 물음표. 이렇게 물음표라고 돼 있는 거 굉장히 많죠. 물음표에 가깝게 가게 되면 이 친구가 이렇게 동그라미 있죠. 동그라미. 이게 지금 봉인 던전이에요. 장작 모양이죠. 장작 모양. 이게 주둔지입니다. 이렇게 이제 둘 중에 하나로 활성화가 되는데, 어, 수로 따지면 봉인 던전이 훨씬 더 많고, 그 다음 이제 주둔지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 봉인 던전은 뭐고 주둔지는 뭐냐, 쉽게 말하면 그냥 들어가서 깨는 미니 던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보상으로 주는 게 다릅니다. 봉인 던전 같은 경우는 들어가면 이제 근처에 가게 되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포탈이 있어요. 클리어 보상으로 이렇게 데바니온 결정을 줍니다. 주둔지는 사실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손님들이 그 잘 안 깨셨을 수도 있는데 굉장히 spec up 하는데 중요한 아이템을 줍니다. 그게 뭐냐면 주둔지를 깨게 되면 고결의 허리띠 강화 주문서, 그러니까 허리띠 강화 주문서를 줘요. 퀘스트를 진행하시다 보면 이 허리띠를 얻게 되셨을 거예요. 파란색 허리띠는 드랍으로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 여기 아이템 설명에도 나와 있는데 열 번의 강화 후 물질 변환을 통해 등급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물질 변환이라고 나와 있죠. 장비에 가면 파란색 고결의 허리띠는 재료가 십 강이 완료된 초록색 고결의 허리띠를 재료로 백 퍼센트 확률로 성공을 시켜서 파란색으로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거다. 그래서 주둔지를 깨야 된다. 주둔지 깨면 허리띠 강화 주문서 주고 이제 이걸 모아가지고 십 강 만들어서 초록색에서 파란색으로 만들어야 되는구나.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노란색으로도 가야 되겠죠. amulet도 그냥 신경 안 쓰고 아무것도 안 하고 메인 퀘스트만 밀다 보면 이 amulet이 그냥 계속 초록색인 상태로 있을 거예요. <laughs> 내시를 안 했다는 증거죠. 맵 지나다니다 보면 그 빨간색 깃털이 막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빨간색 깃털을 가서 활성화를 하면 이런 주신의 흔적이라고 하는 깃털 모양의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데, 이 친구를 많이 모으면 이제 공명을 시켜서 spec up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어디서 하는지를 좀 궁금해하시는 형님들이 가끔 전체 채팅창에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 맵에 보면 그러니까 대도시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 맵에 이렇게 동그라미 있는 애들 있죠. 동그라미. 어, 저는 일반적으로 도망자 마을 여기에 가서 하게 되는데, 동그라미로 이렇게 돼 있는 데를 가면 이렇게 있는 애가 있어요. 알트가르드의 모노리스. 이 친구한테 가서 내가 모은 이 깃털을 주고, 보상은 우리 스킬 포인트, 그리고 amulet 강화 주문서. 허리띠와 마찬가지로 강화를 시킨 다음에 물질 변환을 통해서 등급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깃털 같은 경우는 진짜 뭐 한두 개도 아니고 진짜 그 토 나올 정도로 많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아이온투 인벤에 팁과 노하우 게시판 있거든요. 여기에 아, 이 대단하신 분이세요. 이 거의 대동여 지도를 작성을 하신 분이죠. 마족 주신 대동여 지도 루미엘 서버의 카시스라는 분이신 것 같아요. 이분 가시면 이야, 그 역사의 획을 그으실 분입니다. 본인이 이렇게 찾으신 거를, 이거 있는 게 지금 이분이 그 주신의 흔적을 찾은 거고, 아마 이 동그라미 친 게 여기에 더 있다라고 표시를 해주신 것 같아요. 형님들이 이걸 안 깨셨다면 이 대동여 지도를 보고 이분께 이제 감사하다고 한번 박수 한번 쳐드리고, 이 대동여 지도를 보고 다 같이 이제 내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도 이거 보고 할 건데 너무 감사해요. 깃털 찾아서 spec up 하시고 amulet도 강화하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거는 아마 퀘스트를 플레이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깨게 되실 건데, 트라우 동굴, 우르구구 협곡, 불의 신전, 드라움니르라고 하는 이제 원정을 타임 파티로 구성해서 플레이를 하시게 되겠죠. 이거 이제 가끔 안 받으신 분 계시는데, 이 원정을 클리어하고 나면 거기에 나오는 보스를 잡아서 보상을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 확정 보상으로 여기 상자가 있거든요. 그럼 최초로 클리어하게 되면 이 최초 보상으로 유일 등급, 이제 노란색 아이템이죠. 노란색 아이템을 내가 부족한 부위를 이제 선택해서 한 가지를 선택해서 얻을 수가 있어요. 보스를 잡고 나서 이 상자 클릭해서 유일 등급 장비 선택해서 spec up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노란색 아이템을 이제 어떻게 얻어야 되냐. 어, 저도 어제 이 작업을 하긴 했는데, 원정을 한 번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반복해서 돌아주시고 거기에서 큐브를 까게 되면 일정한 확률로 그 유일 등급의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spec up을 진행하시고 어느 정도 보스를 잡을 수 있다라고 하면 마지막으로 이 원정을 돌면서 템 세팅을 좀 해주시면 좋겠죠. 네, 아주 간단하게 형님들이 만렙 찍고 도대체 뭘 먼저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하시는 뉴비 형님들 계실 것 같아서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역 퀘스트 깨고, 그다음 두 번째로 봉인던전이랑 그리고 주둔지, 그 다음에 주신의 흔적 찾아서 또 spec up 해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정 보스 돌아서 노란템 먹어주고 spec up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